강성식 건강먹거리입니다. 여기도 밀양입니다. 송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십니까.
사장님은 들깨 농사를 좀 전문적으로 하시는데 작년부터 이제 대추나무를 심으셨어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지금 와봤는데 꽃이 하나도 없어.
예. 꽃이 다 털렸죠?
예,
없네.
예, 전혀 없습니다.
예. 꽃이 조금씩 왔는데 제가 보기에는 꽃이 지금 날씨가 안 좋기 때문에 꽃이 털린 것 같습니다.
예. 하늘 보면 하우스 활대는 있지만 비닐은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다른 일로 바쁘다 보니까 약간 등한시를 하신 것 같은데, 지금 일단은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꽃이라도 몇 개가 오야 되냐? 그럼 이건 편안하게 다시 시작을 해야 돼요. 다시.
예,
사장님. 여기다 영양분을 줘서 여기는 꽃이 틀렸으니까 요 꽃으로 이 끝이 쭉 나오면서 여기다 끝을 달아야 돼요. 여기서 달아야 된다 이거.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거기다 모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서 달아야 되는 입장이니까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보세요 사장님. 여기 있으면은 이게 기르면 안 된단 말이에요. 여기 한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그냥 간단하게 세 개나 네 개 그냥 간단하게 자르세요.
예, 예, 예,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사장님은 이걸 참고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하시라 이거죠.
다른 나무도
예.
예, 예,
다른 나무도 참고로 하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돼서 이런 식으로 날렸어요. 이제 제가 이제 날리는 이유는 등치를 작게 해야, 등치가 작아야 이게 밀어내는 힘이 있단 말이에요.
밀어주면
예,
예? 그래서 이제 제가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자를 거예요.
아예 그 밑에 두 가지를 그냥 싹 날리면 어때?
예, 예.
지금 밑에 두 가지, 아니 두 가지 자체를, 아니 그 밑에 자식 가지를 두 개 날리고 외대처럼 위에 하나만 나왔고, 예, 완전히,
지금 이런 식으로. 아, 이거요? 이거? 뭐가요? 뭘? 아, 이걸 날리자? 뭐 이런 방법도 하고 이런 방법도 해볼게요. 그러면요. 아예.
예, 그래갖고 지금 있는 두 가지에다 힘을 실어줘서 최대한 양분을 밀어줘 가지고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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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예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보고 다른 방법도 해볼게요.
예, 예.
특히 이제 이런 거는 무조건 하나만 넣어야 돼. 지금 이거 두 개는 살릴 수가 없어, 사장님.
두 가지는
아, 예,
봐봐. 이런 식으로 가야 돼. 무조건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열매를 조금 따더라도. 야, 나무를 이렇게 많이 자르나? 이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지금.
아, 예,
예, 그러면 이제 이거 햇빛은 확실하게 됐어요, 이제. 이거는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이런 식으로 됐죠.
예,
그러면 이제 여기는 무조건 세네 개만 놓고 난리라 이거예요, 사장님.
지금 가장 가능성 있는 게 맨 위 꼭대기 그리고 끝순, 거기서 좀
예, 예. 예. 이제 여기 살리고 여기 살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것도 약간의 다 날려야 돼, 조금씩은. 사장님 나름대로 다 끝나기를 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몸뚱이를 주고서 날리고 난 다음에,
여기는 너무 꽃이 없어요. 결실이 없어서 새로 만들듯이 해야 되겠어요.
예, 예. 그러면 이렇게 전지를 했어요. 그럼 햇볕은 일단 잘 들어가, 이제. 햇볕은.
예, 맞습니다.
하고 영양분을 이제 햇볕도 들어가고 영양분을 확 밀어주게 되면은 이게 쑥 클 수가 있어요.
예?
예,
크면은 이제 여기서 꽃눈이 오면은 그때부터 거꾸로 우리가 이제 지금 하듯이 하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장마철이기 때문에 지금 꽃이 올 수가 없어. 지금 상태에서는 꽃이 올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꽃을 거꾸로 만드는 거고 모험을 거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봐봐, 사장님. 이거 두 개. 그죠?
예,
이것 때문에 안 돼. 무조건. 이거 하나는 날려야 돼.
예.
하나는. 이거 하나는 이렇게 날려. 무조건. 부담 없이. 그래 햇빛이 들어가서 무럭무럭 자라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적게 열려도 이제 크기라도 하니까.
네, 그렇게 가야지 방법이 없습니다. 이건 지금 현재는 이것도 이렇게. 왜냐하면 이쪽 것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이제 여기 꽃이 순이 한 4-5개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날리시라고.
송대님 위는 다 놔둬보세요. 그것만.
뭐가요?
그 나무만. 위 다 놔둬보세요. 예. 요 나무만 놔둬보세요. 왜냐면 위에서, 아니, 여기에서 다 열려서 위 세 가지만 여기 한번 몰아주자고, 요 나무는.
뭐가? 예. 아, 뭐, 어떻게 하란 얘기예요, 이거를.
아니, 얘가 힘을 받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지금 구조상.
예. 예.
여기서 이대로 늘어지게 그냥 다 놔둬보자고.
예.
얘 한 나무만.
아, 이 한 나무만 실험상으로 해보자.
예, 혹시, 예,
그러면 이거는 사장님이 나한테 얘기를 해요.
완전히 위에만 힘을 실어준 거예요, 저기는.
위에만 내비두고 우리가 이제 절을 하고 나머지는 이제 정석으로 전지를 할 거니까 요게 나선지 이게 나선지.
네.
근데 이거는 좋긴 좋아요. 왜냐면 햇빛을 최고 잘 보니까 힘도 좋으니까.
무조건 거기서는,
왜냐면 헷갈리니까 그러는 거야. 사장님 이제 이렇게 저렇게 하면 헷갈리니까.
하나만 혹시 아쉬우니까 나중에 이게 지금 하는 게 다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예.
예, 예,
하지만,
지금 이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사장님.
예,
딴 거 없어. 최선을. 이걸 자르는 이유는 이쪽 거하고 다르니까.
한쪽으로 몰아주려고.
예,
그래서 자르는 거예요. 이거를. 어?
지금 거의 이게 꽃눈이 털리고 없어.
거의 삭발하듯이 하는 거예요, 지금 사장님. 내가 지금 거의 삭발하듯이. 지금 이거 뭐 이제 약간의 너무 전지하는 경우도 있는데, 요렇게 해도 해봐서 열매라도 몇 개를 따야 된다 이거예요, 나는 사장님.
예, 맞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지금.
지금 강전지 한 대에 저기 도장지가 나올 수 있어요.
예.
예, 예, 예.
쪽쪽이 따주셔야 됩니다.
아무도 강전지 안 해도 막 순이 막 나오는데 놓칠 뿐 하나 안 그래도 예, 다른 일은
잘 보세요, 사장님. 이것도 봐봐. 이 상태면은 여기 뒤에하고 하나가 있어. 그럼 하나를 골라야 돼.
예,
하나를 고르려면 이 뒤에 거를 골라야 된다고, 이거를.
너무 많아요. 지금 밀어지기.
이거를 날려야 된다고, 이거를.
예, 예,
예? 그래야지 이게 햇빛이 들어가서 빨리 이제 수정이 되던가 안 되던가 하는 거란 말이에요. 사장님은 지금 선택이 여지가 없기 때문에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해드리는 거예요.
예.
지금 이제 한 달도 못 남았어요.
예.
수확할 꽃이. 그래서 지금은 힘을 확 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밀양 박일수 농장님은 꽃이 안 와서 기존에 있는 것을 많이 없앱니다.
하고 이제 이거는 작년에도 이제 사장님이 여기서 수확을 1년생 치고 좀 하셨나?
조금 했습니다. 한 200kg.
그렇습니까?
예. 근데, <laughs>
몇 나무에서 200kg 하셨어요, 대표님?
100, 저 뒤로는 안 되게 103, 4kg. 130.
그럼 뭐 1kg 한 500에서 2kg 사이는 이렇게 수확하셨나요?
이건 지금 영상을 지금 나름대로 이 사장님에 맞게끔 영상을 하는 거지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네. 일반적인 건 아닙니다.
예.
예.
이게 지금 사장님 보시라고 유튜브를 보시라고 하는 거지 일반 사람들한테는 이게 해당이 되는 게 아닙니다. 저 사람 왜 나무를 다 잘라버리지? 이런 경우도 있을 건데 지금은 열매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다시 쉽게 말해서 우리 1년생 키우듯이 질산가리하고 우리 황산고토하고 꽃게하고 거꾸로 다시 밀어넣어서 이 순을, 끝순을 늘려갖고 여기서 꽃을 달라고 하는 겁니다.
워낙 열매가 없어요. 거꾸로, 예.
예.
나머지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예.
얘 나무로 봐서는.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지 이걸 왜 저 양반 나무를 다 잘라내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지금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근데 어쨌든 사장님이 지금 상태에서는 최선을 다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그리고 다른 농가분께서는 지금 인산가리를 밀어줄 텐데 거꾸로 인산가리를 안 밀어줄 거예요. 여기는 질산가리를 밀어줄 거예요. 반대로.
이거 한 그루는 품종이 이영주입니다.
네, 지금 주변 거하고 다른 품종이에요.
이영주예요. 예, 이영주네요.
잎 모양도 틀리고.
이영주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 뭐 그거는 뭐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여기서 요거 놓고 요거는 요거하고 겹치니까 요거를 따자 이거예요, 사장님.
네, 이번에는 가지수를 많이 두지 말자고요.
봐봐요.
급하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도 사장님 봐. 얘만 하나 두자 이거. 얘만.
제가 뒤로 가볼게요.
얘를 날릴 거예요. 얘를 사장님. 이렇게 하고 이쪽 봐서 이쪽은 이쪽을 날릴 거예요. 봐요.
서로 겹치지 않게.
예, 예. 그러니까 이쪽과 한쪽은 살리고 한쪽은 죽일 거 아닙니까?
예.
그 다음에 요 뒤에 거도 여기 요거 하나를 날릴 거예요. 사장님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
예.
그죠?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렇게.
뭐 달린 게 없어요.
예.
달린 게. 지금 바닥에 보면 많이 전지를 했어요.
제가 보기엔 수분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사장님.
네, 수분 많아요. 이 나무는 그래도 가능성이 좀 있네. 많이 꽃이 그나마 오고 있네요. 지금 전지하는 것은.
지금 위에서 아마 그래도 위에서가 가장 더 결실되면 더 많이 될 맨 꼭대기가.
일단은 바람이 잘 통하게 하시면 돼요, 사장님. 바람이.
예.
첫째가 바람이야, 첫째가. 바람이 잘 통해야지 뭐가 되든지 된단 말이야. 작게 자르든 길게 자르든 바람이 잘 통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바람이 통풍이 잘 되게끔 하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네?
첫째로.
처음에 어릴 때는 가짐 껴나도 <laughs> 응성 같더만은 좀 며칠 지나 보니까 완전히 갖다 붙어.
예. 예. 자꾸 밀림되죠?
예.
지금도 밀림될 수 있어요. 크면 이것도. 그래서 지금 미래, 그러니까 앞으로 더 클 걸 보고 지금 전지를 하는 거예요. 지금 상태에서는 너무 과하게 자른 감이 있는데 꼭 그렇지도
예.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게 커나가고 이게 커나가면서 어느 정도 이게 열매가 올 수 있는 가망성을 보고서 전지를 하는 거예요, 사장님.
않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유튜브를 요거를 보시라 이거지. 이제 사장님한테 뭐 더 알려줄 수도 있지만 이제 요걸 보시면 이 양반이 이렇게 잘랐구나 하고 사장님도 농사를 져봤기 때문에 알잖아. 그러면 여기도 무조건 2대1이야. 여기 두 개 나갔죠? 요거하고 요거, 요거하고 요거죠.
예.
일로 와보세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그러면 이거 하나 넣어야 돼. 이거 두 개 나갔고는 안 돼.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과감히 그냥 없애요. 지금은
과감하게 지금 날리는 거예요, 사장님.
예.
시점이 그래요.
여기하고 이제 가리는 게 없잖아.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고, 하고 이런 식으로 되고, 이제 요거 두 개를 보는 거예요. 여기 오는 거하고 여기 오는 거하고. 그러면 여기 왜 잘랐고 아까 내 자른 거 같으네. 사장님이 잘랐는 거 같구나.
예, 예.
네, 그죠?
거의 수시로, 예, 밭에, 예.
네. 자른 거 걷고 밑으로 내린 거 자르고,
그것도 약간 손 봐줘요.
이거는 일반 사람들이 보면은 이제 안 되는 거죠. 지금 사장님은 어쨌든 지금 제가 왔으니까 어쨌든 꽃눈이 조금이라도 와서 수확을 조금이라도 하자, 이런 목적에 사는 겁니다 지금.
네, 특수한 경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사장님이 전지를 하고 나서 질산가리하고 꽃게 밀어봤어요? 꽃게?
예, 꼭 안 밀어서도 하하만 싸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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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황산고토하고 요 세 가지를 믹싱을 해서
예.
관주로.
밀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사장님 미량원소 미리근 그거 같이 해서 이제 물을 얼마나 주는가 몰라도 그 배율에 따라서 사장님이 물을 5톤을 준다, 여기 뭐 2톤을 준다 그러면 2kg, 2리터 이런 식으로 주고, 미리근은 한 봉만, 한 봉씩만 해서 두 번만 밀어주세요.
예, 예, 미리가. 예.
하고 이제 여기도 딱 하나만 내비둬야 되겠죠? 이렇게 사장님. 이것도 너무 너무 밑에 있네.
과감히 잘랐어요. 예.
이게 너무 밑에 있어.
위에 이번에는 할 수 없이 위쪽에 힘을 실어주는 그런 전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세력이 좋은 데다 밀어줘야죠.
요게 조금 그 효과를 발휘해서 위에서라도 좀 달렸으면 좋겠어요.
어느 정도 수확을 좀 하셔야지. 너무 또 못하면 안 되잖아. 이게 이제 갑자기 또 너무 도장지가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감안을 하셔야 돼, 사장님.
강하게 잘라서. 예.
알았죠?
예.
예. 지금 뭐 우리가 전지를 하는 것이 지금 내 나름대로 지금 하는데, 여기도 봐봐요. 여기도 지금 사장님 봐요. 여기 세 개잖아. 이거 하나만 넣을 거예요. 하나만.
예.
하나만.
그게 낫겠어요. 저 왼쪽도 그냥 없애버리세요.
예. 이거 하나만 넣을 거예요. 하나만.
통째로.
그래 사장님이 빨리 전지해서 빨리 효과를 본단 말이에요. 뭐 이거 잘라도 되는데 이거 한번 몇 개 놔보지요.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이거 두 개 정도는.
끝수는 잘라줘 보세요. 그래도.
아니 여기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가보자고요.
예.
일단은 해보는 데까지 최선을 다 해보고, 근데 무조건 꽃눈은 지금보다는 많이 와요. 이렇게 하면 안 올 수는 없어요.
네. 강하게 자를수록 더 많이 오는 건 맞아요.
예.
이러면 거의 위대재배 수준으로 지금 잘라버린 거예요.
1년생처럼 이렇게 자른 거란 말이야, 사장님. 지금은 1년생도 지금 봐봐. 지금 꽃눈이 안 왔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1년생처럼 키워보자 이런 목적이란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그렇게 전지를 하는 거예요.
이건 1년생이네.
예. 그러면 이게 이제 2년생이지만 얘도 1년생처럼 돼 있잖아, 사장님. 그죠?
예.
예. 이것도 이제 사장님이 뭐 요건 자른다고 잘랐네, 다. 그죠? 전지를 했네. 그러니까 저것도 지금 1년생, 저기 뒤에 1년생이 있지만 1년생도 꽃눈이 안 왔잖아, 아직에 다.
예, 예.
그러니까 똑같이 키우는 거예요, 지금. 2년생도 1년생처럼 꽃눈을 만들어 보자. 그 이유예요, 그 이유.
네. 동 대표님, 이거 같은 패턴이죠?
다 똑같죠, 지금.
예.
예. 그러면 일로 봐봐.
그러면, 예.
사장님 한번 해봐. 어떻게 자를 건가. 사장님 잘라보세요.
뭐 정답은 없으니까요.
예. 예. 그거 날리고, 예. 예. 하고 이제 이 위에부터 정리를 해요, 일단은. 위에부터. 예. 위에부터 서너 마디 정도 생각하시고, 예.
세네 개 정도는 남기면 될 것 같아요.
뭐, 4개일 수도 있고, 5개일 수도 있고, 예. 예. 여기도 끝눈만 날리고, 하고 이제 여기서는 이건 어차피 안 돼요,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여기 날리고, 여기도 좀 날리고, 이거는 뭐 밑으로 나온 거라 힘들어요.
예, 조금만 나서 힘을 집중해 주자고요.
예. 됐어요. 요렇게 해서 요거는 두 개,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우리가 1년생을 다시 키운다.
홍 대표님,
갑자기, 왜냐면 얘는 힘이 좋으니까 팍 나와서 이 순이 계속 나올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 한번 해보세요.
예.
이쪽.
자, 예, 잠깐만요.
복잡하니까. 왜요?
시청자분들 오른쪽하고 왼쪽 비교 한번 영상 담아 보려고요.
예. 예.
오른쪽은 강하게 쳤고 왼쪽은 아직 안에서 복잡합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하는 이유는 지금 화면에 보시듯이 전부 그 열매가 안 왔어요. 꽃이 없어요. 그래서 극약 처방을 하는 겁니다. 예, 진행하세요.
그래, 지금 1년생처럼 만드는 거예요. 1년생처럼. 누가 이렇게 빵빵거리고.
자, 대표님, 그 똑같이는 못해도 비슷한 흐름으로는 전지할 수 있겠죠?
예, 예.
뭐 모험을 한번 해봐요. 올해. 그렇지 않으면 지금처럼 놔두면 이파리 농사만 짓다가 열매는 별로 못 보겠어요. 자, 송 대표님, 이제 다른 주의사항 있으면 하고 마무리를 짓죠. 같은 패턴 계속 바람.
무조건 햇빛만 잘 들어가게. 좀 실수할 수도 있고.
예.
햇볕, 바람, 온도니까. 그러니까 이제 햇볕하고 바람은 잘 통해요, 지금은. 이제 온도만 맞아주고 이제 사장님이 비닐을 씌운다고 했으니까 어느 정도 이게 될 겁니다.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럼 이제
하고 지금 이 영상은 우리 사장님이 꽃이 하나도 없어, 지금. 꽃이.
열매가 없어요.
예.
꽃도 없고 열매도 없어.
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1년생처럼 다시 전지를 해서 영양분을 밀어넣어서 이 끝순을 밑으로 쭉 나가게 해서 꽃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이거.
다시 만들자 이거예요. 그래서 결실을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여기 밀양이고, 이 여기가 지금 사장님이 바빠서 작년에 수확 좀 하고 제대로 했는데 바빠서 제대로 관리를 못 하시는 바람에 비닐을 뜯어내는 바람에 또 문제가 생겼어요.
그렇죠. 더 과습하고
왜냐하면 이게 이제 갑자기 햇볕에 있다가 보면은 갑자기 이게 노지로 바뀌는 바람에 기온의 변화도 있고, 그래서 지금 비가 오니까 이제 수정이 안 됐는데 이제 너무나 안 됐기 때문에 극약 처방을 내린 겁니다. 지금 1년생처럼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오른쪽.
예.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요걸 빼서, 요거 줄기 나오는 걸 빼서 거꾸로 이제 내가 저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꽃을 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된 걸로 보고 마무리 짓죠.
예, 예.
송 대표님. 대표님 인사 한번 하시고.
이제 요거 영상 보시고, 영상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영상 찍어 놓은 거 바로 나와요.
예.
실방이니까.
예.
그걸 보시고 하시고, 그래도 모른다 그러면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나름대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지금 뭐 하라는 거를 제가 적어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이상 강성식 건강먹기에서 밀양의 어떤 농수 농장
박일수.
박일수 농원. 예.
이름으로 농장 이름을 지으셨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송 대표님, 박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기차 소리가 들려서 빨리 끝낸 게 없다. <laughs>